장마나 큰 비가 지나고 나면요, 또 며칠 동안, 3, 4일 동안 큰 비가 내려가지고 이제 숲에 물이 꽉 차잖아요. 그러면 가장 괴로운 생물은 누굴까요? 그렇습니다. 곤충입니다. 곤충은요, 비가 오게 되면 활동을 하지 못해요. 왜? 날개가 젖고요. 그 젖은 날개를 가지고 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날개가 마를 때까지 기다리죠. 어디서? 주로 나뭇잎 뒤에서 기다립니다. 그러면 비가 오면서 그 나뭇잎을 계속 때리면 어떻게 되죠? 비가 그 나뭇잎은 계속 흔들리게 되죠. 결국에는 곤충은 나뭇잎 뒤에 있으면서, 또는 나뭇잎이 아니더라도 어디 본인이 숨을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할지라도요, 습도, 그 다음에 이 빗물 이런 거는 늘 맞게 되어 있고, 며칠 동안 맞게 되어 있고, 또 한 가지 체온이 내려가게 되죠. 그래서 곤충들은 그 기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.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. 그리고 해가 나길 기다렸다가 마르고 그 해가 곤충의 몸의 온도를 올리게 되면 그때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곤충의 피는 기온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굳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기온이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. 3, 4일 동안 굶은 이 곤충들은요, 자칫 죽을 수도 있지만은, 예를 들어서 산모기 같은 경우에는요, 어쨌든 나와서 기를 쓰고 자기가 살기 위해서 무언가를 물어뜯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산책을 하다 보면요, 산모기가 엄청나게 많이 달겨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그거는 굉장히 굶주렸다, 이런 표시인 거죠. 그래서 가능하면 비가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숲에 들어가는 건요, 약간 좀 조심해야 되고, 들어가실 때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? 기피제 같은 경우를 뿌려서 뿌리고 들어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. 근데요, 모기가요, 산모기가 배가 고프면요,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. 그냥 무조건 달려듭니다. 네. 그거는 사람도 그렇고 똑같아요. 마찬가지입니다. 동물도 그렇고 이판사판이죠. 그렇습니다. 가장 괴로운 곤충, 비가 왔을 때 가장 괴로운 것은, 괴로운 생물은 곤충이다. 그렇습니다.